자, 막겸 차고 가시게요. 계단들 하시고.
형, 이거 그냥 여기 4시 반까지 하면 되는 건가요?
동섭아, 내 거 가방에서 여기 저거 조끼 하나 드려, 형광색.
여기 빨간색 있잖아. 빨간색 이러면 안 돼?
이거 먹고 해 그냥.
어, 가방에 보면 형광색, 그거 드려. 여기 조끼 있어요.
공노 아저씨 빨리 합시다.
네.
앞으로 가자, 앞으로. 세게 줘, 세게 반대 강하게. 간다, 간다. 이벤트잖아. 천천히, 천천히. 받아줘. 사이드, 사이드, 강하게, 강하게. 오른쪽. 가줘. 상대 가줘, 도와줘. 머리 들어, 태경아, 머리 들어. 성욱이.
어우,
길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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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간다. 같이 싸야 돼. 영순아, 같이 싸줘. 왜 안 나와? 싸, 같이 싸, 상대. 거기 나가다. 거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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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없이, 말없이. 좋아, 성기 좋아. 움직여, 올라가야 돼. 다 내려와서. 반대, 반대, 전화, 반대, 전화, 반대, 전화. 전화. 야, 야, 야! 야!
다시.
못 떨어지게. 볼 처리 빨리, 빨리, 볼 처리 빨리.
됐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내려. 해결 땅. 쭉, 쭉, 쭉. 확실히 해라, 확실히.
Good.
기다리지 말고.
오케이. 오. 괜찮아, 괜찮아.
늦었으면 받아줘, 받아줘, 볼 좀. 자, 이제 받아줘. 네가 들어가면 어떡해.
골 넣은 거야?
어. 골키퍼가 실수해가지고.
너 왜 안 뛰어? 이제 죽겠어? 또 약한 모습을 보여? 약한 모습. 이거 바꿔달라는다.
공 보지 말고 자기 멘트. 그래, 태기야, 좋아.
안 좋은데? <laughs> 안 좋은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여기 지금 이렇게 돌리면서 보는 거야?
아, 수비 짱짱하네.
무릎 다 까져갖고 아우 나 이 형 진짜 형 겁나 쓰러질 텐데?
쓰러져.
무릎 저거 옛날에 방석이 천호동 있잖아. 자주 가면 저기 까져가지고. 응? 응?
뭐 한 거야 밤새?
아니 거기는 저 옛날에 거기는 꼭 대나무 방석이야. 그래가지고 하면 꼭 까져.
무릎 이래야죠. <laughs> 발가락에 힘주고.
야, 줘 신고해, 신고. 성준아, 또 성준 밑에서 받아줘. 반대, 반대, 반대. 또 줘, 성준. 돌아서, 돌아서. 앞에, 앞에.
그냥 받아도 될 걸 왜 그렇게 힘들게 받냐.
바로. 천천히 늦었으면.
늦었어 늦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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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줘, 희경.
뭐 패스 또 백으로 또 잘렸어?
협정이 줘, 발 밑에.
아, 이 패스 또 백으로 욕을 먹고 밀면 받아 욕을 먹고 어떡하냐.
하나 패스 잘못 줬.
에이! 그렇지!
들어가는 사람이 바로 에이우 씨, 그 와중에 넘겨.
아, 저렇게만 씨.
아우, 저 닭발 아저씨 어떡하지? 아.
아, 오늘 또 치킨 먹기 좋은.
여기 가요, 여기 가요.
교수로 가셨나? 갔어요?
아우, 저 닭발 아저씨. 아.
왜? 양하래? 들어봐. 아, 오늘은 맥주에 치킨 한잔 먹어야 되겠다. 치킨 먹어야 되겠다. 그지? 날씨가 안 먹고 넘어갈 수 없는 날씨야.
야, 한국분들 집에는 씻어야 되는데. 집에 있었으면 에어컨 공 기다리지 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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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태경이 왜 여기까지 와 있어? 윙 아니야, 윙?
오, 발목 꺾였어.
뭐?
발목 꺾였어.
넘기라해도 못 넘기겠다.
발가락이 꺾였어.
그래.
왜 그랬어요?
때려줘야 되는데.
홈런을 때려? 옆에 가요, 옆에 야구장 있잖아. 가만차기 안 되는구나. 넘어갔어, 이것도. 뭐 태경이 백으로 내려간 거야?
재진이 형 들어가려면 바꿔. 재진이 형, 성욱이랑 바꿔.
안 들어가고 싶대.
들어갈 거면 성욱이랑 얼른 바꾸라고. 지금 들어가서 그냥 바꿔.
<laughs> 성욱이 많이 뛰었다 오늘. <laughs>
뭐야? 괜찮아, 괜찮아.
태경이 못 뛰겠나 보다. 백으로 내려오네.
발목 꺾였어. 와, 너무 아파.
어이구. Nice, nice, nice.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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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식, 식이! 아이씨.
아, 좋아, 좋아, 좋아.
재중이 찰 거야?
아, 그냥 차라고.
왜 무현이 형은 안 물어봐요?
야, 난 끝났어.
신발 공 안 찰라고 이미 마음을 먹고.
이미 내 역할은 충분히 한 것 같아.
양쪽 무릎까지 까졌는데.
아니, 쉬고 쉬다 운동하면 힘들어. 더군다나 여름이니까.
그 정도 했어, 많이 했어. 덕재 들어갈래?
아니.
들어갈 거면 택수 빼고.
나 다쳤어.
와, 발목 아파. 지금 내 발등 제대로 꺾였네. 아, 그걸 왜 들어가지? 어!
다음 게임 차는 거야?
아니, 끝났다.
아, 저쪽 팀 안 가고 있길래 혹시나.
윙! 우와! 좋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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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안으로 쳐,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네가 해! 네가 해!
집어넣어, 집어넣어! 아유, 씨, 들어갔다.
들어갔어?
<laughs> 어, 들어갔다. 젖어버리네, 그냥.
너 자신 없어 버려버려야 돼.
아이 차 나오시려고요?
교체. 재중이 들어가. 재중이 들어가.
다들 안 들어가고 싶어해.
상배야, 지금 나와. 그냥 유니폼만 입고 들어가라.
안 들어가려야지.
아이씨. 아, 발목. 아, 발목. 전부 운동 해야 돼, 지금.
어.
발가락이 다 벗겨버려. 그걸 못 때리고, 씨.
나이스, 나이스.
너 나보고 이렇게 자꾸 몸이 서 있다 그랬지. 너 슛할 때 벌써 제켜져 있어. 이게 몸이 안 되니까 이게 수그려지질 않아.
다치고 힘드니까. 진짜 졸라 빨리 줘야 돼. 혁경이 형!
혼자야, 혼자, 혼자!
아, 차야.
아, 혁경이 형 뛰어들었는데 하나 꺾어주면 되지, 새끼.
그런 센스가 없어. 젊기만 하면. 우린 나이 든 사람들 한 번 더 패스해준다고 해.
택수야! 혁경이 형 자꾸 주라고! 뺏겨도 주라고!
제가 공을 못 잡는데?
제가 못 잡는 위치에 서 있어. 빠르니까 저게 딱 가기 전에
택시 돌기 쉽지 않지.
그냥 빠르기만 해, 빠르게.
민심이 힘도 없어.
진짜 축구 센스 없어. 붙지질 않아. 얘가 수비도 할지 몰라. 공격도 안 돼.
아니, 그나마 공격이 나은데 수비는
어헤이.
재준이도
쓸데없는 기술을 진짜 많이 해. 그 제가 수비형 미드필더가 맞다고 수비형보다 훨씬 나아. 뛰는 양도 많고 몸빵도 되고. 수비형 미드필더는 저렇게 자꾸 부딪히고 싸워줘야 돼. 가자!
이렇게 안
볼을 그냥 보였잖아. 볼을.
와, 잘 속았어. 저 끝에까지 가네.
아예 딱 선수가 힘들 것 같으면 아예 교체해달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 되는데 안 해줘.
그러지. 거기에 저렇게 게임을 계속 뛰고 있으니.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가!
성준이 거, 성준이 거.
아니야. 와, 나이스.
힘들어?
네.
덕재야, 들어가줘라. 유니폼만 입으면 되잖아. 얘 다 힘들어, 진짜.
5분, 5분만 뛰면 되는 거야?
재진이 형!
내가 바꿔줄까?
올라가. 덕재랑 바꿔. 나와라. 힘들어.
5분 남았어요.
올라와?
힘들면 나와.
스프린트 두 번 하더니 올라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주면 되는데, 석진아.
사이드, 사이드.
올라가, 올라가, 재진이 올라가. 또 덕재 받아줘. 그렇지, 또 논스톱. 그렇지. 또 논스톱. 발 밑에다가.
아이, 늦었다.
아이, 줘라!
아니, 밖에 다니는데? 밖에 다니는데.
그때 좀 업사이즈 새끼야. 에이, 저 씨. 주는 놈이나 받는 사람이나 똑같아.
아, 축구화 그냥 잘못 묶고 들어갔어.
다시 묶어 들어가.
아니, 그냥 이거 너무 꽉 묶어가지고.
좀 풀로 들어가.
아, 처음부터
오른발을 이렇게 비벼야 되는데, 이렇게 비벼야 돼. 골대 쪽으로 비벼야 되는데.
윙킥 뛸 거라고 생각해서 엄청 꽉 묶고 들어갔는데 잘못돼가지고 이렇게.
버리는 거야?
아니, 여기랑 이거 축구화 이거 신으면 안 될 것 같아. 발목 나갈 것 같아.
이 축구화 이 선잔디 형 핵심 아니야. 발목이 꺾여줘.
근데 또 단뽕을 제가 못 신어요. 스프린터라서.
저 청년잔디 아니야. 여기도 아니잖아. 인조잔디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지. 인조잔디
인조잔디도 안 돼요. 여기 발이 아파가지고.
나는 인조잔디.
7번 잡아, 7번. 재진성 7번! 거기랑 그 멘트만 잡으라고. 그래, 거기 기다려, 기다려, 재진성들. 그 왜 자꾸 왔다 갔다 해. 거기만 그냥 가만히 기다려. 7번만. 7번만! 7번이 누구야, 재진성. 그래, 거기. 그럼 줄 데 없잖아. 환경 돌아다니 딴 사람은 남으니까 송영전 돌려버리지.
이현영도
난 돌지 않아, 임마.
위원장한테 뭐 많은 걸 바라지 마. 그냥 열심히 뛰는 것만 해도, 열심히 뛰는 것만 해도 잘하고 있는 거야.
아니, 핸드폰도 돌린다고. 이거 뭐 핸드폰 또 돌리잖아.
아, 적재 나갔으면 옵사이드.
오, good!
근데 이 짱 보는 사람한테는 안 돼요.
아, 그냥 주면 되는데 진짜.
덕재 형 good!
대표 형님 안 달려드는 스타일이라서. 아니야, up 아니야.
아니야, 은우야. 재진 선배 뭐해? 빨리 탈락해.
아이씨.
이것도 못 넣네.
아,
또 패스야? 좋네.
그냥 한 방에 넣어야 돼, 한 방에.
아, 재진이가 세게 줬어야지.
그만해, 그만해, 나왔다.
방금 up 아니에요?
아, 너무 힘들어서 못해.
힘들어서 못해.